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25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아멘. 열왕기서를 기록한 저자는 이제 북이스라엘로 시선을 돌려 여로보암의 아들이며 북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인 나답에 관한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나답은 유다왕 아사 제2년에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합니다. 그러나 그의 통치는 2년으로 끝나는데 바아사가 반란을 일으키고 왕이 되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상 15장부터 열왕기하 10장까지의 내용은 거의 북이스라엘 왕국의 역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왕국 초기부터 계속되는 반란으로 왕조가 일어나고 무너지는 것이 반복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 부분에서 엘리야와 엘리사 등 북이스라엘 왕국에서 활동했던 선지자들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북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왕조였던 오므리 왕조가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로보암의 뒤를 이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나답의 통치는 고작 2년으로 끝이 납니다. 직접적인 원인은 바아사의 반란이었지만 열왕기 저자는 그가 몰락한 본질적인 이유가 나답이 아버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죄악을 범했기 때문이라고 분명히 밝힙니다. 25절 26절입니다. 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나답의 아버지 여로보암은 22년간 북이스라엘을 통치했으나 그 뒤를 이어 왕위를 계승한 나답은 겨우 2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짧은 통치 기간 동안 그는 이스라엘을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지게 만든 여로보암의 길을 그대로 가며 악을 행했습니다. 이 표현은 나답 이후 북이스라엘 왕을 평가할 때에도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우상 숭배의 문제가 얼마나 고질적인 이스라엘의 문제였는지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국 나답을 심판하시는데 블레셋과의 교전 중에 그의 신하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왕이 됩니다. 27절 28절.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나답이 블레셋 성읍인 깁브돈을 포위하고 있을 때 바아사가 반란을 일으켜 나답을 살해하고 왕위에 오릅니다. 바아사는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로 미천한 가문 출신이었습니다. 참고로 이전에 여로보암 가문의 멸망을 예고했던 선지자 아히야와는 다른 인물입니다. 나답 왕은 군대를 이끌고 출정했지만 즉위한 지 2년밖에 되지 않아 북이스라엘의 군대를 완전히 장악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나답은 북이스라엘에서 처음으로 왕의 아들로서 왕위를 세습한 경우였기 때문에 백성이 이러한 세습을 지지했을지도 의문스러운 점입니다. 그리고 바아사가 실제적으로 군대 지휘권을 행사하고 있었고 지도력을 발휘하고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상황들로 인해 바아사가 반란에 성공할 수 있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바아사의 즉위 연도는 유다왕 아사가 왕이 된 후 셋째 해였는데 바아사의 통치 연도는 BC 903년에서 882년까지입니다. 북이스라엘 왕국의 역사를 보면 여로보암 왕조가 시작된 BC 927년부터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한 BC 722년대까지 205년 동안 반란이 계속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북이스라엘에는 왕조의 창건과 몰락이 9번이나 반복되었고 19명의 왕이 교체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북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달리 이렇게 불안정한 역사를 이어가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열왕기서에서는 무엇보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이라고 해석합니다. 또한 이에 더해 역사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다른 요인들도 발견할 수 있는데, 첫째는 남유다에 비해서 북이스라엘은 여러 개의 국제무역로가 통과하고 있었고 약탈할 것들이 많이 있어서 주변 강대국들이 호시탐탐 노리는 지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북이스라엘은 중동 지역에서도 지정학적인 요충지였기에 국제 정세의 변화에 쉽게 휘말렸고 왕권도 흔들렸습니다.
둘째는 남유다와 달리 왕조 신학이 없어서 반란을 일으키는 입장에서 다양한 명분을 내세울 수가 있었습니다. 남유다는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를 통해서 왕을 세우겠다고 하셨지만 북이스라엘은 그러한 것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 북이스라엘은 여러 지파가 있었기에 지파 간의 갈등과 충돌로 인해 반란이 일어나기 쉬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 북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달리 불완전한 역사를 이어갔던 것입니다. 한편 나답이 죽임을 당한 깁브돈은 원래 단지파에 속한 레위인의 성읍이었지만 분열왕국 시대에는 블레셋의 성읍으로 등장합니다. 게셀 서쪽 5km 지점의 성읍인데 해안도로를 통제할 수 있는 요충지여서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서로 차지하려고 격렬히 싸우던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바아사는 나답을 죽이고 왕위에 오른 다음 나답의 온 집을 쳐서 생명이 있는 모든 자를 멸하였습니다. 29절 30절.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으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왕위에 오른 바아사는 나답의 온 집을 쳐서 생명이 있는 모든 자를 멸절했습니다. 위협이 될 만한 정적을 모두 제거하는 것은 고대 근동에서는 상식적인 일이었지만 본문은 특별한 신학적인 해석을 제공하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14장에서 실로의 선지자 아히야가 예언한 대로 여로보암 왕실에 속한 사람은 예외 없이 모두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로써 열왕기 저자는 여호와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진리를 또다시 강조합니다. 여로보암 왕조가 멸망한 것은 여로보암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을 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까지 우상을 숭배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 일로 인해 하나님은 대단히 진노하셨습니다. 여로보암은 선지자 아히야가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왕조를 창건했습니다. 그때 그가 하나님께 받은 약속은 솔로몬이 받은 약속이나 다를 바 없는 귀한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왕권을 수호하기 위해 우상 숭배도 마다하지 않았기에 하나님은 여로보암 왕조를 멸망시키신 것입니다. 사실 솔로몬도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외국에서 온 왕비들로 인해 우상을 숭배한 솔로몬에게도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되었습니다. 그러나 특이한 것은 다윗의 왕조는 계속 유지되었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과 유다의 차이점입니다. 유다는 악한 왕이 등장했어도 하나님이 다윗과의 언약으로 인해 왕조를 지속시켜 주신 데 반해 북이스라엘은 그러한 언약이 없었기에 왕조가 쉽게 몰락하고 만 것입니다.
이어 본문은 나답의 통치 기록을 마무리합니다. 31절 32절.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열왕기 저자가 왕들에 대해 이야기한 후 언제나 나머지 일들은 역대지략에 기록되었다고 명시한 것은 열왕기 기록이 역대지략 가운데서 선별한 내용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답은 재위 기간이 2년으로 아주 짧았을 뿐 아니라 통치 기간에 그가 남긴 기억할 만한 업적도 없이 허무하게 끝납니다. 이어지는 바아사 왕조는 남유다와 계속 전쟁이 있었다고 기록하는데 왕조는 바뀌었지만 영적인 걸음은 바뀌지 않고 계속 죄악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전조라 할 수 있습니다. 나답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2년간 다스리고 내일 본문에 보면 바아사는 무려 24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나답은 반역에 밀린 단기 집권자요, 바아사는 강력한 힘을 발휘한 장기 집권자였습니다. 이러한 그들에 대한 세상의 평가는 사람마다 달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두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동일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들은 모두 여로보암의 길을 걸으며 악을 행한 자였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고 얼마나 오랫동안 권력을 누렸는가에 따라 우리를 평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충성스럽게 하나님의 길을 걸었는가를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평가하십니다. 오늘도 세상의 관점과 평가보다 하나님의 시각과 기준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